며칠 전에 블랙 프라이데이라고 해서 할인을 엄청 하더라고요. 60%? 70%? 안 살 수가 없잖아요. 이렇게 할인하는데. 거기다가 하나 사니까 하나를 더 준대요. 이게 한 통에 120캡슐 들어있으니까 6개월 정도 먹을 수 있는 거예요. 보시면 여기 뚜껑 이렇게 생겼어요. 고구마 같은 색깔에 겉에는 이게 보시면 이렇게 말랑말랑해요. 그래서 이렇게 씹어 먹으면 씹어 먹진 마세요. 물이랑 같이 삼켜서 드시는 게 좋은데, 여기 뒤쪽에 보면 구강에서의 이런 항균작용 도움이 된대요. 그러니까 구내염에 좋대요. 구내염에 좋고, 제가 이거 할인하는 거랑 프로폴리스 이거 두 개만 보고 산 거라서 검색을 좀 해봤더니
활성산소에 좋고 뭐 노화 방지나 항암 효과 뭐 이런 여러 가지가 있는데
사실 잘 모르겠고요. 구내염에 좋은 것 같아요. 저는 먹어보니까. 그리고 면역력도 좀 좋아지는 것 같고, 이거 먹고 구내염 3일 만에 나았어요. 거의 알보칠급이에요. 이거 먹고 겨울철 건강관리 잘 하시길 바랄게요.